어, 셋 중에서 그래도 제가 제일 이번에 좀
그거는 이제 박보영 씨 대답이에요.
아,
사실 좀 우식 씨는 친분이 있는 그 박서준 씨랑 박형식 씨가 다 이제 또 박보영 씨랑 호흡을 맞춰보셨는데 또 호흡 맞추시기 전에 뭐 어떤 점이 좀 좋았다 뭐 이런 예- 말씀을 들은 게 있는지 좀 궁금하고, 그리고 또 이제 박보영 씨는 어쨌든 간에 이 친구분들을 다 섭렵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이 중에서 또 누가 제일 또 좋은 호흡이었는지, 또 어떤 또 우식 씨는 어떤 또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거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자님 고맙습니다. 자, 아무래도 절친분들이 이미 또 박보영 씨랑 호흡을 맞춰서 이번에 함께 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반응 어땠나요?
어 다들 너무 좋아했고요.
음.
어 일단 너무 그러니까 제 친구뿐만 아니라 모든 모든 사람들에서에게 들을 수 있는 다 똑같은 부분이 다 너무 좋은 사람이라고, 너무 너무 착하고 너무 연기도 잘하고 현장에서 너무 좋은 사람이다라는 거를 너무 익히 듣고 있었어 가지고, 아 그리고 그 아마 어, 셋 중에서 그래도 제가 제일 이번에 좀
좋은 사람이다. 맞아요. 잠깐만요. 이미 그거는 이제 박보영 씨 대답이에요.
아 예.
예, 예.
아, 아 죄송합니다.
본인이 지금 먼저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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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주입을 시키는 느낌인데, 예. 가장 자신 있으십니까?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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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러니까 제 질문이 뭐였죠?
끝났어요. 예, 다 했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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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좋은 얘기를 <laughs> 많이 많이, 많이 들었습니다.
네. <laughs> 그런 이야기를 듣고 실제로 같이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아, 어, 그 굴뚝에 연기가 안 나는 게 어,
네, 저한테 미리 좀 얘기를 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그러니까 당연히 아니, 그런 자, 그런 좋은 일 칭찬들이 왜 그런 소문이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예, 어떤 얘기를 하실 건가? 예, 예. 예, 예. 음, 네. 음, 아.
예. 그래서 현장에서 너무 사실 제가 이제 많이 좀 도움이 많이 필요한데 현장에서 되게 많이 제 어, 멘탈 케어도 해주시고 아 너무 좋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불을 지피니까 연기가 나는 것처럼 너무 좋은 사람이니까 그런 소문이 있었구나.
네, 네, 네. <laughs> 예.
미담밖에 없었구나라는 걸 느끼신 거죠.
네, 네. 네, 네.
너무 좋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박보영 씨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형식 씨도 그렇고 서준 씨도 그렇고 함께 했고 다 세 분 다 특색이 달랐잖아요.
아, 네, 그럼요.
예.
다들 이제 장점이 다 다르신데, 어, 서준, 박서준 씨는 저보다 오빠였고, 형식 씨는 저보다 동생이었는데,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처음으로 동갑 친구를 같이 했어요.
최우식 씨 어땠나요? 예. 친구를 만났어. 예.
그래서 아, 동갑 친구랑 하면 이렇게 좀 더 편안하고 정말 친구처럼 지낼 수 있구나를 너무너무 느끼게 해준 친구였고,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제- <laughs> 예.
제일 좋았다.
<laughs> 너무너무 좋았고 현장이 항상 진짜 너무 편안했어요.
음.
제일 편안했고 그리고, 어, 오늘도 제가 진짜 우식이, 우식 배우님이 말하면 진짜 너무 웃겨요. 말하기 전부터도 웃겨요.
너무 사랑스럽죠?
네, 제, 저한테는 약간 웃음 버튼 정도가 되어가지고 약간 좀 기분이 좀 안 좋을 때는 그 다시 보고 싶은,
<laughs> 내가 우울하고 힘들 때, 어.
<laughs> 꺼내보고 싶은 <laughs> 네, 그런 사랑스러운 매력이 많이 많이 있으신 거를 이번에 좀 많이 깨달았어요.
음.
네.
세 분 다 좋았지만 그 중에 가장 편한 사람은 최우식인 건 분명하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기자님께서 누가 가장 좋았냐고, 호흡이 가장 좋았냐고 물었는데 사실 호흡도 편안한 게 좋은 호흡 아니겠습니까?
아, 네네네.
네, 저희가 그렇게 좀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지만 뭐 서- 서준 씨랑 저기 형식 씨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배우입니다.
음. 형식 씨랑 다 너무 좋죠.
네.
네, 앞으로 또 만날 수 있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십니까? 혹시?